역시나 어제 재료가 하나 나왔어요. 지금 포항 영일만항 운영을 지금 백 퍼센트 지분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우리 동방이 영일만항을 지금 일조 달러에 육박하는 경제 규모로 추정되는 이 환동해권 심의 발판으로 키운다는 소식이 지금 급등세가 어제 나왔었잖아요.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 등 현재 오 대 강국이 각출전을 벌이는 지금 환동해권은 일억 오천만 명이 넘는 인구와 함께 현재 일조 달러에 육박하는 경제 규모를 지닌 시장인데요. 현재 영일만항과 이 대구 경북 신공항은 경북 동해안권이 글로벌 환동해 중심으로 새로운 성장 발전의 발판이 되고 있다고 했는데요. 특히 지난주 윤석열 대통령이 수십 년간 지역 수건 사업이었던 이 영일만 횡단 고속도로 건설을 다시 강조를 했고, 그간 엘자형이었던 국가도로망의 완전한 연결을 의미하며 영일만 대교 건설은 포항에만 이 삼조 이천억 원에 달하는 지역경제 파급 효과가 예상될 뿐만 아니라 환동해 지역의 이 물류와 여객, 수송의 중추 역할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자, 차트를 보시면은 주봉이고요. 주봉이고 현재 이 저항대 구근 지금 세 번 두드렸어요. 이 정의가 제일 좋아하는 차트 모양이죠. 여러 번 두드리면 어떻게 된다? 뚫린다. 현재 이 백이십 주선 한번 쳐맞고 나서 석유 테마주로 묶이면서 이쪽 부근 물량 테스트 끝나고 지금 올라와준 상태고요. 그리고 재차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 동방 이 백이십 주선 현재 안착을 해주었고, 제가 이 일월달 월봉이 매집봉이라고 유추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현재 이 삼천오백 원 부근, 삼천오백 원 부근 안착을 해야 된다. 지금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여기 올라타고 나면은 이 부분에서 지지하고 앞으로 더 멀리 갈 것이라고 지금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동방 현재 이 구간에서 지금 대응이 너무나 중요하겠죠. 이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한다고 해서 나만 돈을 못 버는 이유가 이 정확한 정보와 타점, 타이밍인데 이 부분에서 수익률 크기가 많이 나잖아요. 근데 이거를 정의가 잘 맞추죠. 그런 부분들 제가 도움을 좀 드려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을 좀 몽땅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우리 동방 종목에 대해서 앞에 보이시는 대로 실시간 대응 다 도와드릴 거고요. 오전에 대응해드리면서 장 마감 때까지 이슈 있을 때마다 따로 대응 다 해드릴 테니까요. 보이시는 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동방 이렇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하고 실시간 대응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윤정희팀 가족방에 계신 우리 주주분들은 이 정의 매매 수익률 실력 다 아시겠지만 또 오늘 영상 처음 시청하신 우리 가족분들 위해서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선물도 하나 챙겨드릴게요. 정의가 정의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종가 매매 무료 추천주를 현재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다들 요즘 수익 너무 안 나서 힘드시죠? 여기저기서 연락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십오 년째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처럼 이것저것 매매 다 해보고 완성하니 정의 밥벌이를 해주고 있는 이 종가 매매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종목을 문자로 나간 걸 오픈을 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 이후에 이 영상만 보시고 매수를 하셔가지고 또 손실을 보는 경우가 생겨서 이제 영상에서 종목 공개는 따로 안 할 거고요. 이렇게 추천 나간 종목들이 큰 수익을 안겨주는 경우도 있고 물론 손절이 나갈 때도 있지만 욕심내지 말고 원칙적으로 문자 내용 그대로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돼요. 물론 먹을 만한 종목이 없을 때는 제가 없다고 이렇게 따로 또 연락을 드리거든요. 그럴 때 무리해서 매매하면 무조건 손절 나가는 거 너무나 다들 아시죠? 그리고 매매 오래 해보신 우리 주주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복리 효과로 결국에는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매매가 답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 저랑 같이 꾸준히 수익을 한번 쌓아가 보시자고요. 아래 보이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화이팅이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 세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오십구 분 사이에 이 종가 매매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앞에 보이시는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고요. 저도 시간 들여서 제가 무료로 문자로 넣어드리는 만큼 우리 가족분들도 잘 따라오셔서 수익을 좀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어요.